사 세대 메타 테크닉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 세대 테크닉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컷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약 팔십 퍼센트의 무지외반 환자분들은 회전 변형이 동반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무지외반 교정술을 할 때 회전 변형을 같이 교정하게 되는데, 삼 세대 미카의 V자 모양 컷을 하게 되면 회전 변형을 하려고 했을 때 뼈끼리 맞물려서 회전 변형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삼 세대 미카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사 세대 메타 테크닉이 나왔습니다. 사 세대 메타는 스트레이트하게 일자로 교정을 하게 됩니다. 삼 세대 미카와 사 세대 메타의 뼈 교정 이후 전후 모습을 보시면 삼 세대의 경우는 V자 모양으로 뼈가 걸리는 형식이 되어 회전 변형 교정이 쉽지 않고, 사 세대 메타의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평평하게 일자로 교정을 하기 때문에 회전 변형을 술자가 원하는 만큼 마음대로 정확하게 정밀하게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재발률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.